자, 12번 문제 보겠습니다. 어느 보석 감정회사에 감정 의뢰가 들어오는 보석의 80%는 진품이고 20%는 가품이다. 자, 이 회사의 보석 감별사가 진품을 가품으로 잘못 감별할 확률이 0.02, 가품을 진품으로 잘못 감별할 확률이 0.03이라고 할 때, 자, 이 감별사가 진품으로 감별한 보석이 실제로 가품일 확률을 구하시오. 자, 조건부 확률입니다. 그죠? 자, 진품으로 감별한 보석이, 자, 진품으로 감별할 확률이 필요한 거죠. 자, 실제로는 가품. 그러니까 진품으로 감별했지만 실제로는 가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면 되죠. 자, 가품일 확률이, 자, 진품으로 감별할 확률을 PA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가품일 확률은 PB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조건부 확률이죠. B에 대한 A의 조건부 확률이니까 PA분의 PA 교집합 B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진품으로 감별할 확률이 필요합니다. 자, 진품으로 감별할 확률은, 자, 진품인데, 이게 또 진품인데 진품으로 감별할 수도 있고 가품인데 진품으로 감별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진품인데 진품으로 감별할 확률. 자, 80%가 진품이라 했으니까 0.8 곱하기, 자, 진품인데 진품으로, 자, 진품을 가품으로 감별할 확률이 0.02라 그랬죠. 그럼 진품을 진품으로 감별할 확률은 0.92가 되겠습니다. 98이 되겠습니다. 자, 가품을 진품으로 감별할 확률. 자, 가품이 20%입니다. 0.2가 되고요. 자, 가품을 진품으로 감별할 확률이 0.03입니다. 자, 요거 둘을 계산해서 더하면 0.79가 돼요. 자, 그러면 PA는 구했습니다. 그죠? 0.79입니다. 자, 이제 B 확률. 자, 실제로 가품일 확률. 자, 진품으로 감별했는데 가품일 확률이니까 요 확률이 되죠. 0.2 곱하기 0.03이 됩니다. 자, 분자 분모에 100을 곱해주시면, 자, 여기다 100 곱하면 0.2 곱하기 3, 100 곱하면 79.
그러면 다시 10을 곱하면 790분의 6이 되네요. 자, 2로 나눠주시면 395분의 3 최종적인 확률이 되겠습니다.